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트루베 퍼니처의 라끄 시크릿 수납 거울은 효율적인 수납과 멋진 디자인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직접 설치 서비스와 함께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 만족스러워요. 4위입니다. 모노 수납 전신 거울 화장대는 공간 절약 및 수납에 유용하며 튼튼한 구조로 고퀄리티 가구입니다. 다만 배송이 지연될 수 있으니 여유를 갖고 주문하세요. 3위입니다. 퍼리든 루시 와이드 수납 전신 거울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실용적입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조립 가능하며 전체적인 스타일링에도 효과적입니다. 2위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뛰어난 품질을 자랑하는 뷔이위이 전신 거울. 이동식으로 설치와 이동이 간편하고 각도 조절 가능해 매우 유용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며 공간을 세련되게 연출해줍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화장대 겸 전신 거울입니다. 넉넉한 수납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원룸 학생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화이트 컬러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